성육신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듣지 않는 신학적인 개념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성육신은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하나님이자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중요한 교리를 말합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의 성육신은 하나님이 인간을 구속하기 위해 직접 이 땅에 오셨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완전한 인간으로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성육신의 사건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성육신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성육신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겪는 고통과 아픔을 이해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분의 삶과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성육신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으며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성육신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주님이 늘 함께 하십니다.